그럼 이쯤에서 부자농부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자.
칸탈로프 멜론을 재배하려면 시설비가 어느 정도 들어요?
예, 칸탈로프 멜론은 시설을 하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단동도 있고 연동도 있고 또 양액 재배도 있고 일반 토경 재배도 있고 그 재배에 따라서 시설비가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. 평당에 2만 원대에서 20만 원대 다 달라지니까 자기 상황에 맞도록 잘 설계하셔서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무리한 도전은 NO! 상황에 맞게 조금씩 안전하게 투자하라.
칸탈로프 멜론으로 연매출이 6억이라고 하셨는데 실질적인 소득은 어떻게 되세요?
예, 연 매출이 6억이지만은 생산비에 연료비, 또 인건비, 또 양액비, 시설 개보수 유지 비용을 빼고 나면은 2억 5천 정도가 제 소득이 됩니다.
아직은 칸탈로프 멜론을 재배하는 농가가 적어 연매출의 40% 정도까지 실소득으로 분류할 수 있다고.